안녕하세요, 아림달님입니다. 이번에도 3배 랜덤박스 구성 영상이지만 또 이분이 개별 구매를 또 몇 개를 더 해주셔가지고 막 같이 보여드릴 것 같아요. 일단 3배 랜덤박스 모든 캐릭터 스티커 위주로 2만원 랜덤박스를 구매를 해주셨고, 그 다음에는 씰스티커 50장 팩, 그리고 떡메모지 믹스 500장 팩, 도무송 믹스 125장 팩까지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일단은 랜덤박스 구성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깔아주고 일단 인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지금 깔 필요가 없었구나. 그래도 괜찮아요. 인스도 들어가고 베어도 들어갑니다. 베어 너무 귀엽죠? 이거랑 귤이랑 세트예요. 이렇게 엄청 귀엽죠? 이거 두 개 이렇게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로비어 이렇게 들어가고, 이제 도무송 인스보다는 도무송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긴 해요. 이렇게 모찌도 들어가고 베어도 들어갑니다. 또 뽀드도 넣어줬어요. 자, 다 귀여운 것들만 넣어드렸답니다. 또 로비어 이렇게 3종이 들어가요. 그리고 분이 개별 구매를 해주신 거는 일단 요거 도무송 믹스팩 125장 이상이 들어있어요. 125장에서 127장까지 들어있답니다. 팩. 그리고 떡메모지 500장 팩을 주문해 주셨어요. 이거 이렇게 한 100장, 200장, 200장 이렇게 따로 있는 거 500장으로 구성해서 넣어드렸어요. 일단은 이게 흐트러질 수 있으니까 워피피에다가 다시 한 번에 포장을 해줄게요. 이렇게 500장 팩 넣어주고, 그 다음 개별 구매 마지막으로 하신 게 요거 50장, 씰스티커 50장 팩이에요. 이거는 진짜 계속 꾸준히 인기 있는 제품이라서, 근데 랜덤박스를 같이 주문해 주시면서 막 이렇게 구매를 해주실 줄은 몰랐어요. 진짜 이게 다 뭐 씰스티커 팩만 구매하시면 씰스티커 팩만 구매하시고, 랜덤박스 구매하시면 랜덤박스만 구매를 많이들 해주셔가지고, 이거는 이거 뭐지? 아, 이거 5만 팩 덤이에요. 5만 팩 기본 덤으로 넣어드리는 거고, 그리고 분이 구매 금액이 좀 크셔가지고 제가 챙긴 게 조금 있어요. 일단은 요 다이어리, 미니 다이어리 넣어드렸고, 그리고 스티커 위주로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못 챙겨드린 게 너무 많을까봐 이게 인스 믹스인데 정확히 몇 장인지 모르겠어요. 54장이었나? 그럴 거예요. 54장. 그리고 이거는 떡메모지 캐릭터 떡메모지 믹스팩이에요. 아까 떡메모지 믹스팩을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이것도 같이 챙겨드렸답니다. 중복되지 않는 구성이에요. 이거는 펜톤 딱풀이랑 제습착풀.
그리고 요거 형광펜 세트예요. 그리고 요거 뒤태도 하나 들어갑니다. 너무 많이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감사해가지고 감사한 마음을 담아 챙겨봤어요. <laughs> 일단 수봉 포장을 먼저 해줄게요. 박스 애매하고 완전 큰 거 아니면 그냥 좀 중간정도 그런 사이즈 박스 없어가지고 그냥 중앙이랑 참 애매하네요. 그래서 좀 많이 주문해야겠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렇게 콕콕이를 넣어주고 이것도 깔아줍니다. 그리고 마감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포장을 완료했습니다.
랜덤박스 같은 경우는 진짜 믹스팩이랑 같이 이렇게 섞어서 주문 들어온 경우가 이번 처음이라 가지고 또 많이 이렇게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사심을 담아서 많이 챙겨봤습니다. 이번 물품도 또 안전하게 수령하시길 바라겠고, 일단 이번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